안녕하세요, 하비입니다. 드디어 가드 오퍼레이터의 추천편 마지막인 육성 라인입니다. 가드 오퍼 삼 성부터 오 성까지 추천을 안 보신 분들은 제가 만들어놨으니 한번 봐주세요. 주의사항! 오퍼레이터의 플레이 스타일과 취향을 많이 탈 수 있으므로 본인의 취향에 맞는 오퍼를 키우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럼 육성 가드 오퍼레이터 추천 목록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그룹은 이제 범용성이 좋은 오퍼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실버애쉬와 쏜즈가 있는데, 실버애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드 직군입니다. 로드 직군은 이제 제가 오 성에서 설명을 드렸으니 넘어가고, 실버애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능이 둘 다 매우 좋은 성능인데, 첫 번째 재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 공격력이 십이 퍼센트 증가도 있지만 모든 오퍼레이터의 재배치 시간이 또 십이 퍼센트 감소입니다. 두 번째 재능은 이제 넘사벽 효율을 가진 이제 공격 범위 내에 적의 은신을 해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적군 은신 같은 경우 이제 게임 후반에 까다로운 경우가 많고, 은신 해제 같은 경우 이제 소수의 오퍼레이터가 가지고 있지만 제 기억상 아마 전부가 스킬을 사용해야지만 이제 은신을 해제할 수 있는데, 실버애쉬는 그냥 공격 범위 내에 들어오면 은신이 해제돼서 정말 사기인 재능입니다. 스킬은 이제 일, 이, 삼 스킬을 전부 사용할 수 있고, 일 스킬은 이제 평범한 강타 스킬이 넘어가고, 이 스킬 같은 경우 이제 on off식 스킬인데 스킬의 on off는 이제 금방금방 쓸 수 있습니다.
나의 위광에 지워졌도다. 생각 네놈들이 과시하는 무공은 그 누구에게도 전할 수 없으니 네놈들의 비명은 나의 위광에 지워졌도다.
이 스킬을 사용할 경우 공격 범위가 줄어드는 대신 방어력이 높은 편으로 증가하고 매초 사 퍼센트의 에이치피를 회복해서 이 스킬을 사용할 경우 웬만한 디펜더보다 훨씬 더 잘 버틸 수 있습니다.
봐라, 알겠다.
삼 스킬은 이제 지는 참, 초창기에 적폐라고 불린 스킬인데 현재도 매우 아주 좋은 성능인 스킬인 건 똑같습니다.
정했나?
공격력이 매우 높게 증가하고 방어력이 칠십 퍼센트만큼 감소해서 몸은 약해지지만 맞기 전에 죽인다 라는 개념의 스킬이고, 여기서 사기인 점은 공뽕도 사기인데 공격 범위가 매우 넓게 증가하고 최대 여섯 명까지 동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정했나? 너 자신의 존재를 스스로에게 물어봐라.
심지어 공격이 근거리 판정이라 백 퍼센트의 딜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격 범위가 매우 넓어져 이 재능의 은신 해제가 더 넓은 범위로 확장이 되는데, 다만 한번 사용하고 이제 현타가 조금 긴 편이라 스킬을 사용할 때 살짝 신중해야 하는데, 뭐 예를 들면 한 번에 적군이 많이 밀려온다거나 뭐 많이 단단한 적을 잡을 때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퇴각컨이 필요할지는 모르겠지만 지는 참을 두 번 이상 사용할 경우 주요 적 혹은 주요 웨이브를 잡은 후 스킬 지속 시간이 남아도 빨리 퇴각을 해서 재배치를 하는 컨트롤이 후반에는 좀 자주 쓰입니다.
재배치를 하는 이유는 이제 배치 시 스킬 초기 에스피가 칠십오라서 배치 후 조금만 지나면 스킬을 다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컨트롤은 초반에 알아두면 매우 좋습니다. 아, 참고로 실버애쉬는 이제 은재 혹은 지능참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추천 스킬은 삼 스킬이지만 어, 상황 봐가면서 이 스킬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쏜즈. 쏜즈 또한 로드 직군이며 이 친구는 크게 설명할 게 없습니다. 그냥 만능형 오퍼레이터입니다. 일 재능 같은 경우에 이제 공격하면 이제 삼 초간 매초 마법 데미지를 주는 재능이고, 두 번째 재능은 이제 이 초간 공격을 하지 않으면 매초 삼 점 오 퍼센트의 체력을 회복하는데 이 재능 때문에 이제 생존 능력도 좋은 편입니다. 추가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스킬을 사용하면 공격을 중지하는데 이때 적에게 공격받아도 이 재능이 발동됩니다. 첫 번째 스킬은 그냥 걸으시면 되고, 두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 이제 공격을 중지하고 공격력이 소폭 상승하고 방어력이 증가하는데 적의 일반 공격을 받을 때 이제 전방 최대 네 명에게 원거리 공격을 가합니다. 반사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저도 이 스킬은 잘 안 써봐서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공중도 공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삼 스킬은 이제 다른 말 그냥 필요 없습니다. 얘는 그냥 이 스킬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쏜즈가 만능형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이 스킬 때문인데 공격 범위가 이제 스나이퍼처럼 확대가 되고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데 스킬을 두 번 사용하면 이 스킬이 무한 지속이 됩니다. 이때 스킬 mastery 레벨이 이제 십, mastery 삼이라고 하는데 공격력이 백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공격 속도가 오십이 증가하는 말도 안 되는 스킬인데 단점은 이제 공격 회복이라 적군을 때려야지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정도일 것 같네요.